안녕하세요. 건강한 교회 건강한 목사입니다. 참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가르침으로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자라도록 만들어줘요. 또 교회는 죄로부터 신자들을 보호합니다. 그래서 모든 신자들은 교회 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합니다. 더 나아가서 교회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또한 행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. 저는 행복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행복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데, 사람의 궁극적인 목적은 행복 아닙니까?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은 그 행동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만족을 줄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시작이 된다고 봐요. 사람은 행복하기 위해서 행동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까요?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. 이 세상을 만들고 또 사람을 만들었죠. 만들었다는 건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정말 전능하시다면 우리가 만들어진 그 목적대로 행동하고 어, 살아갈 때 가장 큰 만족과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드셨을 거예요. 그래야 그 목적을 향해 갈 수 있으니까요. 또 그 목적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만족감도 떨어지고 행복감도 떨어지도록 만들었을 거예요. 그래서 그 목적으로부터 멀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함입니다. 교회는 우리가 무엇 때문에 만들어졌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어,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또한 그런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우리가 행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. 복음은 최악의 상황에서 최고의 상황으로 옮겨지는 거라고 말했습니다. 이게 복음인데, 하나님은 이 복음만 교회에 주신 게 아니고요. 이 복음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고 그 복음으로 인해서 누릴 수 있는 그 복은 또 무엇이며 그 복을 어떻게 유지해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까지도 주셨어요. 교회는 복음을 누릴 수 있는 원리를 가르쳐 줍니다. 뿐만 아니라 그 누릴 수 있는 환경도 조성해 주고요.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. 그게 교회의 존재 이유고 목적입니다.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. 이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예요. 그래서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리는 사람들이 빠글빠글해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. 그리고 이 복을 서로 함께 누리며 나눔으로써 훨씬 더 풍성해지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거예요. 안타깝게도 현대에 있는 교회들은 이러한 모습들이 거의 드러나지 않는데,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다음 다른 강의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복을 가장 확실하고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복은 뚜렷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. 혼자 누리는 것보다 함께 누릴 때 훨씬 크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사람이 만약에 백을 누릴 수 있다면 두 사람이 그 복을 누린다면 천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렇다면 무조건 사람이 많아야 되냐? 그것도 아닙니다. 사람이 많다고 무조건 이 원리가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. 만약 그렇다면 대형 교회는 가장 큰 복을 누릴 수 있겠죠. 원리를 하나 알려드릴게요. 참된 교회 안에서 참된 성도가 많은 만큼 그 복을 많이 누릴 수 있는데, 반대로 거짓 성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복이 누릴 수 있는 정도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참된 성도보다 거짓 성도들이 많으면 오히려 불행해지는 거예요. 그리고 참된 성도가 거짓 성도보다 더 많을수록 더 그 복을 누리는 거고요. 여러분, 교회는 우리가 누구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그로 인해서 무엇을 누릴 수 있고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뚜렷하고 분명하게 정확하게 가르쳐 줍니다. 그리고 그런 환경까지 제공하고요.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. 여러분, 참된 교회에서 참된 성도들과 함께 참된 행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I can only imagine what it will be like when I walk by your side. I can only imagine what my eyes will see when your face.